응? 뭐지? 또 시작이 안 되지? 어? 지금 녹화가 시작됐구나. 왜 녹화가 바로 시작됐을까? <laughs> 자, 오늘은 백오십삼 페이지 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대해서 한번 어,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우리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여기서 일단은 뭐 어떤 증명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많이 좀 생략하고 일단 간략하게 하고, 나중에 우리 약간 뭐 좀 더 숙달이 되면은 증명하는 부분은 어, 알려줄 수 있도록 할게요. 알겠지? 자, 여기서 일단 중선이다. 일단 용어부터는 좀 알아야 되는 거니까. 자, 여기서 중선이다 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중선 이게 뭔 말이야? 뭐라고 돼 있어요? 그냥 그치? 그렇지. 그러니까 중선, 어떻게 보면 중점에다가 연결한 선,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꼭지점에서 대변의 중점에 연결한 선, 이 선을 우리는 중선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꼭지점 A에서 대변의 중점이니까 B에서도 대변의 중점이 있을 거고 C에서도 대변의 중점이 있겠지. 음. 그래서 한 삼각형에서는 중선이 세 개가 있다. 일단 이런 개념도 하나 있고요. 자, 중선을 하면 우리 선생님이 예전에 이거 얘기했던 거 기억납니까? 이 꼭지점에서 선을 이렇게 내리면 뭐라고 그랬지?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다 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 음, 그래서 여기가 밑변의 B가 A 대 B면 넓이 B, 이 삼각형 에스 원, 에스 투라고 했었을 때 넓이 B도 넓이의 B 에스 원 대 에스 투도 밑변의 B랑 같다 라고 얘기했던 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중점이니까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 어, 넓이 B는 밑변의 B 일 대 일하고 똑같겠지. 그러니까 삼각형의 중선은 넓이를 이 등분하게 된다. 자, 이런 개념을 하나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음, 그래서 일단 중선을 하면 넓이는 일단 서로 같다. 일단 이런 식으로 하나 알아놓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는 이 무게중심이라는 게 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무게중심이, 무게중심은 이 세 중선의 교점을 우리는 무게중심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알겠지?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성질 되게 중요한 거야. 이제 이 성질 가지고 문제들을 대부분 다 풀 거야. 자, 세 무게중심은 이 한 점에서 만날 거고, 뭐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이거를 증명하라는 문제는 안 나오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번이에요.
자, 여기는 이 무게중심 있지? 이 무게중심은 여기 꼭지점에서 무게중심까지, 그 다음에 이 무게중심에서 여기까지, 이게 이 대 일로 나누어지는 저 부분이다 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해. 무슨 말 알겠지? 자, 여기 길이 대 여기 길이는 이 대 일이다. 이 무게중심에서는 <clears throat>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겠지? 그래서 무게중심 하면 어떻게 보면 진짜 이 대 일 이거 하나만 좀 기억해도 어, 좀 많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은 여기 있는 이등분선에 있겠지. 그지? 왜냐면 이등변 삼각형은 밑 꼭지각의 이등분선이 밑변에 수직 이등분 한다. 그러니까 이 선에 무게중심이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정삼각형은 되게 재미나게 우리 정삼각형에서는 외심하고 내심하고 어, 일치한다라고 얘기했었지. 근데 이제 여기서는 무게중심까지도 일치하게 된다라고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자, 이런 부분만 좀 일단 알아놓고 그러니까 문제를 이제 실제 풀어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무게중심에서는 이제 무게중심하고 넓이하고 어떤 관계가 있나, 여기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얘는 <clears throat> 이 무게중심에서 봐봐. 이 간단하게만 설명을 하면 이 삼각형이, 자, 이런 삼각형이 하나 있다라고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삼각형이 무게중심에서 있으면 다 얘랑 얘랑은 넓이가 같겠지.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삼, 이, 여기는 이쪽 삼각형에서도 놓고 보면 여기도 서로 같겠지. 그 다음에 여기도 서로 서로 같겠지. 이거는 그러니까 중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서로 같게 될 거야. 자, 그죠? 자, 그런 상황에서 자, 우리가 아까도 어, 뭐라고 했지? <clears throat> 여기 봐봐. 여기 있는 자, 이, 여기 대 여기가 몇 대 몇이라고 그랬죠? 여기 대 여기는 이 대 일이야. 그러니까 이 삼각형 일 번 두 개인 삼각형이랑 이 번 삼각형이랑 넓이가 이 대 일이 돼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이 곱하, 아니다, 이렇게 하지 말자. 이 곱하기 일 번 삼각형이, 그러니까 이 녀석은 이 번 삼각형에 어, 이 번 삼각형하고 넓이 비가 이 대 일이 됐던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무슨 말이야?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넓이가 같아 틀려?
같아야지. 봐봐. 이 일 번 두 개 있는 거랑 이 일 번 이 부분의 넓이랑 이 부분의 넓이 B랑 이 대 일이 되는 거야. 그렇지. 어, 두 개랑 한 개가 이 대 일이 돼야 돼. 그러니까 일 번 이 하나랑 이 번 이거 하나랑은 넓이가 같아 틀려? 그렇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넓이가 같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 번이랑 삼 번이랑도 넓이가 같아. 그러니까 어, 일 번이랑 이 번이랑 삼 번이랑 넓이가 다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얘 이름이 무게중심인 거야. 무게를 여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 있는 이 넓이가 더 다 같은 거야. 무슨 말 알겠지? 그래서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면 이 넓이는 다 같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개로 쪼개면 이 여섯 개의 넓이가 다 같은 거고, 자, 이런 식으로 세 개로 쪼개면 여기서는 이 일, 이, 삼, 이, 이 녀석은 음, 일, 이, 삼, 즉 얘네들의 넓이도 서로 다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 조그만한 거 하나는 전체의 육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여기 있는 이 세 세 등분으로 나눠져 있는 이 부분은 전체의 삼분의 일이 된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무게중심을 통해서 어떻게 나누는 삼각형이 이 무게중심을 지나가지고 삼각형이 여섯 개로 쪼개지면 이 여섯 개의 넓이가 같은 거니까 하나는 전체의 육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나 알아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 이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이 꼭지점만 연결하면 삼각형이 세 개가 생기지. 그러면 이 세 개의 삼각형은 하나는 전체의 삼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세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되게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는 이 삼각형들은 넓이는 같지만 합동은 아니에요. 이것도 중요해. 넓이는 같지만 합동은 아니다. 이 개념이 좀 중요한 개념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우리는 보통 이제 길이 문제와 삼각형의 무게중심에서는 길이 문제와 넓이 문제로 두 가지 부류의 문제가 나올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아우, 또 여기 이제 사 번 그냥 장난 아니지. 여기도 그냥 엄청 짜증나는 부분인 거예요. 자, 여기, 여기도 그러니까 선생님이 일단은 대략적으로 설명을 할 테니까 이게 그 좀 내용이 어려운 것 같지만 실제 계산하는 되게 좀 간단해. 자, 여기, 여기 잘 봐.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이 평행사변형에서 무게중심이 어떻게 이용되는지를 볼게요. 얘하고 M하고 N은 지금 여기 있는 이 변에서 중점이야. 다 중점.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이 이렇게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으로 놓고 볼게요.
그러면 자, 우리 자, 이 부분도 여기도 평행사변형이니까 대각선은 한 대각선을 이등분하는 거니까 여기는 이 에이씨도 지금 이 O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자, 중, 이것도 중선이고 이것도 중선이니까 이 점은 무슨 점이 되는 거야? 무게중심이 되는 거야. 그렇지. 중선의 교점이, 삼각형의 세 중선의 교점이 무게중심이니까 당연히 두 중선의 교점이 당연히 무게중심이 돼야 될 수밖에 없어요. 음, 알겠지? 그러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P는 무게중심이야. 자, 아까 선생님이 무게중심 그러면 뭐라고 그랬었지? 이 대 일. 길이는 이 대 일 했던 거 기억나죠? 자, 그러니까 길이가 이 대 일이니까 여기가 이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여기가 일에 해당되는 부분이 되는 거야. 여기 이해돼? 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쪽 이 삼각형으로 다시 넘어가서 에이디씨 삼각형으로 넘어가서 그러면 자, 여기도 중선, 여기도 중선이고 이것도 중선이니까 이 Q는 또 뭐가 돼요? 자, 무게중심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도 이 Q라는 녀석도 에이씨디의 무게중심이 됐던 거야. 그러니까 무게중심이니까 여기 길이가 이가 되고 여기 길이가 일이 될 거야. 그죠? 자, 우리 평행사변형이니까 비오 길이랑 비오 길이랑 디오 길이랑은 같지. 자, 길이가 같은 상태에서 여기는 이고 여기가 일이야. 여기도 이고 여기가 일이야. 그러면 우리 전체, 전체 비디는 지금 얼마라고 볼 수 있어? 육이다라고 볼 수 있지. 이, 이, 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런데 여기 있는 어, 비피 길이는 어떻게 돼? 비피는 이가 되고 피큐는 이가 되고 큐디도 이가 되지. 아, 그래서 여기서 재미난 거는 여기는 이렇게 이 점하고 이 점으로 되어져 있지? 그러면 여기서 결론은 이 길이랑 그 다음에 이 길이랑 자, 그 다음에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다 같아요. 그래서 전체 대각선 길이의 삼분의 일에 해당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는 이 꼭지점에서 이 변의 중점, 이 변의 중점을 연결해 가지고 쭉 대각선을 하면 우리는 이 녀석은 무게중심 성질을 이용을 할 거고, 결론은 뭐냐면 이 길이는 피큐의 길이는 여기는 이 피큐의 길이는 대각선 길이의 삼분의 일이다. 또는 비피랑 여긴 피큐랑 큐디는 전부 다 길이가 같다. 이렇게 어, 좀 써먹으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얘는 되게 자주 나온, 이것도 문제에서 조금 어렵게 나오는 부분이니까 꼭 잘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그 백오십칠 페이지 핵심 문제 익히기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실제 문제를 한번 어떻게 푸는지 적용을 해봅시다. 자, 여기 나왔네요. 자, 전체 넓이가 삼십이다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전체 넓이가 삼십이니까, 자, 이거는 지금 봤더니 에이엠 위에 있고 넓이가, 자, 에이피씨가, 에이피씨가 십이래. 어, 그럼 뭐야? 이 점은 무슨 점이 된다는 얘기야? 그렇지, 무게중심이 된다는 얘기지? 이게 전체, 이만큼이 전체 삼분의 일에 해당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는 무게중심이니까 얘는 이만큼은 전체의 육분의 일짜리인 거지. 그러니까 얘는 육분의 일짜리니까 얼마? 오가 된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 번을 볼까요? 자, 이 번에서, 자, 이 문제 되게 좀 중요한 문제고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자, 이거를 좀 잘 알아놔야 돼. 자, 잘 볼게요. 여기 봤더니 무게중심에 무게중심이 생겼지. 이 G라는 녀석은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인 거고, 얘는 지비씨의 무게중심이 G'이다 라고 돼 있어. 근데 지금 여기 지지이 사라고 주어져 있지. 여기, 여기 길이가 사라고 주어져 있어. 그러면 여기는 이만큼 G'D는 얼마가 돼야 될까? 그치, 이가 됐던 거야. 아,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거는 지디 길이가 육 센티미터다, 아니, 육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러면 우리가 이 지디 길이가 육이야. 그럼 얘랑 얘랑 X 대 지디는 이 대 일이지. 그런데 지디가 육이래. 그럼 X는 얼마가 돼야 돼? 그렇지. X는 십이가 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줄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음, 하나 좀 쌤이 재미난 걸 하나 어, 알려주면, 자, 여기가 A야. 그 다음에 여기가 무게중심 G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또 이 녀석의 무게중심 G prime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여기가 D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선생님이 A에서부터 D까지만 이렇게 쭉 뽑아낸 거거든. 자, 그랬을 때 가끔 가다가 에이디의 중점을 보통 우리가 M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M이 보통 여기, 다시 다시 이거를 정확하게 그리자. 따다단딴딴딴딴딴딴 다시 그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A, 그 다음에 음, 무게중심이니까 이 대 일, 여기. 자, 여기가 G, 그 다음에 잠깐만, 이제 여섯 칸이니까 네 칸, 두 칸. 여기는 D. 그 다음에 여기 또 이 대 일이니까 한 여기쯤. 여기가 G prime. 그리고 이 전체의 중점인 이 부분을 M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문제에서 막 되게 되게 여러 가지를 낼 수가 있어. 그래서 이거를 B를 하나 좀 잘 알아뒀으면 좋겠어. 자, 여기 있는 자, 이, 이 길이가 뭐가 되죠? 여기를 이 대 일이라고 볼게요. 그치? 자, 그러면 여기는 이 에이엠은 어떻게 될까? 음, 이분의 삼인 거야. 이 전체가 삼이니까 에이디 전체를 우리가 삼이다라고 놓고 봤으면 얘는 절반이니까 이분의 삼에 해당되는 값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지지 prime은 얼마가 될까? 일을 이 대 일로 비례 배분하니까 얼마예요? 삼분의 이에 해당돼. 그럼 얘는 또 얼마에 해당돼? 삼분의 일에 해당돼. 그 다음에 얘는 얼마에 해당돼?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이분의 삼이니까 이만큼은 이분의 일에 해당된다. 그래서 이거는 문제에서 문제를 조금 어렵게 낸다면 어떻게 내냐면 이렇게 낼 수도 있어. 자, 문제를 어렵게 내. 선생님 하나 어렵게 한번 내볼까? 예를 들어서 음, M 여기서 봐봐. 선분 엠지 prime 길이가 사 센티미터 사일 때 어, 뭐라고 할까? 뭐 길이 구하라고 할까? 뭐 한 에이지 길이 구하라고 할까? 에이지 길이는 자, 이렇게 문제를 냈어. 그럼 이제 미치는 거야.
엠지 길이, 엠지 프라임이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만큼의 길이가 사인데 에이지 길이, 에이지 길이 이만큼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 엄청 복잡하지. 어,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나는 이걸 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여기가 일단 이 대 일부터 출발해가지고 여기는 이분의 삼, 그 다음에 여기는 일을 이 대 일로 했으니까 여기가 삼분의 이, 삼분의 일이다. 이런 정도까지는 알아놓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표를 하나 딱 만들어 놓을 수 있으면 진짜 다 할 수 있어. 왜냐면 봐봐. 엠지, 엠지 프라임은 실제 여기서 어떻게 해당되는 거야? 여기서 엠지 프라임은 이분의 일하고 삼분의 이랑 더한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더하면 얼마지? 육분의 삼, 육분의 사니까 육분의 칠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서 에이지 길이. 에이지 길이는 어떻게 돼요? 이잖아. 자, 그러면 이거의 길이는 사 대 엑스다. 이렇게 해서 푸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 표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이분의 삼이고 여기가 이분의 일이고 여기가 삼분의 이고 삼분의 일이다. 이런 것만 할 수 있으면 이거는 그냥 문제에서 그냥 다 비례식으로 문제를 풀어버리면 되게 문제를 되게 어렵게 내도 아주 간단하게 풀 수가 있어요. 알겠지? 그래서 얘는 뭐 계산해보면 육분의 칠 엑스는 육분의 칠 엑스는 팔 이렇게 돼가지고 x는 팔 곱하기 칠분의 육 해가지고 답이 봐봐. 칠분의 사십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막 우리가 보통 학생들이 여기가 딱 정수나 자연수로 떨어지지 않으면 문제를 되게, 어려, 되게 어렵게 풀잖아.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것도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책에다가 이거 하나 좀 적어 놓으시고 H 길이를 해가지고 무게중심 두 개짜리가 있었을 때 약간 문제풀이하는 약간 좀 요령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백오십팔 페이지 음, 삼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무게중심 나왔네. 자, 여기서 무게중심이고 엠엔과 엔엔을 했다라는 얘기는 어, 이제 여기서 또 뭐 닮은비를 이용하라라는 쪽으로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무게중심이니까 우리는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쑥 놓고 보면, 자, 여기가 비지 대 지엠은 이 대 일이지.
근데 여기 x, 여기가 지금 x고 여기가 육이니까 x는 얼마가 돼요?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 x는 십이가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또 뭐가 딱 눈에 들어옵니까? 이 삼각형이 혹시 눈에 들어와요? 자, 얘도 이 비씨의 중점이고 얘도 엠씨의 중점이니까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 지금 뭐가, 뭐가 적용돼? 중점 연결 정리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길이는 비엠 길이의 절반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비엠 길이가 어떻게 되지 지금? 그치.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잖아. 십팔. 그러니, 그러니까 y는 뭐가 되는 거야? 그치. 구가 된다. 이런 식으로 어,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 더하기 y는 이십일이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는 무게중심이다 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무게중심이니까 여기 있는 이 부분은 중점이니까 비디 길이는 얼마가 돼? 육 이렇게 되겠지. 음. 그러면 이제 육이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잘 보면 이 x는 자, 여기가 여기랑 여기랑 이 대 일이니까 근데 여기가 이야. 그럼 여기는 얼마야? 지디가, 어, 지디가 이가 되니까, 그렇지. 지디가 이가 되니까 에이지, 즉 x는 바로 사가 된다. 이렇게 해서 x를 우리는 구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이 y를 구할 때는 이제 뭘 써먹냐면 우리가 바로 닮은 비를 써먹게 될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가 여기가 이 대 이 대 일이지. 그러면 얘랑 얘랑은 작큰이잖아. 그치? y 대 육은 작큰이란 말이야. 그럼 작큰의 비는 몇 대 몇이 돼야 되지? 이게 작은 거고, 이 봐봐, 이, 이게 작은 거고, 이게 큰 거잖아. 작큰, 그렇지. 그래서 작큰의 비가 이 대 삼이다. 그래서 우리가 삼 와이는 십이가 되니까 y는 사가 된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x 더하기 y를 하게 되면 팔이 나오게 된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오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 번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사십오래. 그렇다는 얘기는 전체 넓이가 지금 사십오가 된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어, 이 부분은 막 사, 이것도 막 사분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우리가 그렇지, 육분의 일로 쪼개가지고 여기가 또 육분의 일, 여기도 육분의 일인 거야. 그러니까 지금 색칠되어 있는 부분은 전체 넓이의 몇 분의 몇인 거야. 그치, 얘는 전체의 삼분의 일인 거야. 전체 넓이가 얼마래? 사십오. 그러니까 사십오의 삼분의 일을 하게 되면 십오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할 때는 삼분의 일짜리랑 이렇게 육분의 일짜리랑 이용을 해서 문제를 푼다, 이런 생각을 해주면 좀 도움이 좀 될 겁니다. 알겠지? 그럼 또 재미난, 재미난 걸 하나 알려주면, 여기서 이게 무게중심이야. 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어. 여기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자, 이 부분의 넓이는 전체 넓이의 몇 분의 몇이게요? 아니야. 낚이면 안 돼. 자, 봐봐. 자, 이 부분, 자, 이 부분은 여기를 일 번이라고 할게. 여기를 이 번이라고 할게요. 자, 우리 일 번 삼각형과 이 번 삼각형은 높이가 서로 같지. 그러니까 높이가 서로 같으니까 밑변의 비가 넓이 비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왜냐면 여기가 지금 이게 평행선이니까, 평행선이니까 이건 높이가 지금 서로 같단 말이야. 얘랑 얘랑 높이가 서로 같아. 그럼 자, 일 번, 자, 여기는 이 부분은 몇, 몇 분의 몇인 거야? 여기가 이가 되는 거고 여기는 몇이 되는 거야? 삼이 돼야지. 이 대 삼. 작, 큰. 그러니까 이 대 삼인 거야. 그러니까 일 번의 넓이 대 이 번의 넓이는 삼 대 이가 되는 거예요. 알겠어? 근데 자, 여기는 이 일 번은, 일 번 넓이는 얘랑 얘랑 같아 틀려? 일 번이랑 이 넓이랑 같아 틀려? 같아요. 자, 우리가 평행선에서 평행선에서 지금 여기 길이가 여기 길이가 서로 똑같은 상태에서 이 부분의 넓이랑 이 부분의 넓이랑 같아 틀려? 그러니까 지금 이 일 번의 넓이하고 이 부분의 넓이하고는 같게 틀리겠어? 같아. 그러니까 일 번이 바로 이 부분인 거야. 그럼 일 번은 전체 삼각형 넓이의 몇 분의 몇이지? 육분의 일짜리인 거야. 그래서 삼 대 이로 하니까 삼 곱하기 네모는 삼분의 일 해가지고 네모는 구분의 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는 이, 이 색칠된 부분의 넓이 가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 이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전체 넓이의 구분의 일이 된다라고 하나 알아놓는 것도 나중에 어, 문제 풀 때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육 번을 보겠습니다. 자, 비디 길이를 구하래. 자, 우리는 이거 이미 다 알고 있지. 자, 여기 길이 해가지고 우리 비피 길이랑 또 어디랑 같아? 피큐 길이랑 같고 여기는 이 큐디 길이랑 이 세 개가 다 같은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여기가 사야. 그럼 여기도 얼마가 돼야 돼? 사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피큐가 팔이 됐던 거고, 그러니까 비디는 얼마가 돼야 돼? 여기도 팔, 여기도 팔, 여기도 팔. 그래서 선분 비디의 길이는 얼마가 돼야죠? 이제 이십사가 된다라고 해가지고 내용 자체는 뭐 그 되게 어려운 것 같이 느껴지지만 계산, 계산은 좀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